이제 아침인데 온도는 한 36도 정도인데 지난번엔 조금 따뜻하다고 느꼈다면 오늘은 해가 엄청 뜨거워서 뜨겁습니다. 뭐야? 비포 커밍 바사우도 아, 아이빌 콩농과 베이저 하이진도 눈 예우다. 아, 그럼 많이 더워요? 기 어? 어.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 집 주변에 호수가 있다 그래서 한번 호수 한번 구경 가보려고 해요. 아마 호수는 아니고 저수지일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생겼는지 동네 구경 해보려고 합니다. 아빠, 이호수브라더마더 응, 알아요. 아빠, 시어 어디야? ở mục sáng ở có nhìn con trâu không? Trời ơi. Trời ơi. Trời ơi, cháu đây. Cháu quay nhờ cái ao của cô. <laughs> cháu quay nhờ cái ao của cô, cô mẹ nấu cơm chưa? Nào mẹ nấu cơm ăn đi, cháu quay nhờ cái ao gì? Nào. Chồng nó về không? Chiều qua mà. 맞, 머리카만이. 아이야, 엉뚱야좀 전에 보여드린 가족인데 여기 호수 만들어서 여기서 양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저기 삼각대도 있네 아침때. 저기 삼각대도 같이 있고. 아, PCM 프 u 네 t 는 그러고 없어요 이 네. And e <놀람> 어... <laughs> 이바람아 바나나... 불고, 이 바람이 불고, 이 바람이 바나나불이바나나 불고, 이 바람이 불고, 이 바람이 불고, 바람바이 바람이 불고, 이바 가자 이바바나나나무인바 엄마 바나나이이거 트리, 아우 아저 입이 아니라 트리 먹는다고? 다 먹어. 어 물고기가 바나나 잎을 먹는 건 처음 알았네. 오늘은 국수. 어 콜런이야? 뭔 뭐야? 콜런 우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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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먹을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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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 할아버지 먹어 설날 때 먹었던 국수랑 비슷한데 비주얼이. 예술입니다. 진짜 크지? 네. 오, 유나이거 줘요? 유나이도 어, 있어요? 네. 마이 먹어 네. 이. 지나안니 고비어고. 고비어 있

mà mẹ bị ít cái xem đẹp còn mẹ bị thấy thì nên bác không có <laughs> tôm nào có rồi cho bố thêm nước đi bố có rồi Tôi không thích cũng yeah. nhé? nhá yeah. bố ngon có bạn nhá bố không béo hỏi bố không thích bún ăn được Mày không biết ăn với bố người Việt Nam, bố phải ăn bún chứ Bố người Việt Nam, bố ăn, <laughs> ăn được Với Hàn Quốc có bún không? Có bún, bún ngon lắm Mẹ, mẹ 유나 할머니네 집에 재밌었어? 네. 맘마 많이 먹었어? 네. 어, 할머니네 더 있을까? 네. 더 있을 거야? 네. 그럼 아빠 혼자 가요? 네. 그거 가? 네. 알았어. 그럼 아빠 여기 있어? 네 아빠 여기 있고 유나 하노이 갈래? 네. <laughs> 같이 가고 같이 있어요. 알았어요. 케 나. 오이 이 오이 아야. 오좀이나좀오이 엄마, 홈타운 고생했어. 많이 먹어. 네, 응, 니다 빨리 먹고 싶어? 응, 잠깐만 기다려. 잘 먹네. 엄마 맛있어봐 뜨거워서 캔데디 씨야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너일때 많이 먹어. 네 妈妈没有吗？